인사 좀 해주십시오, 먼저. 네, 고맙습니다. 그게 이렇게 맛있는 걸 이렇게 저렴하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
예, 예. <laughs> 박리다매죠, 아이들.
박리다매 술을 한잔 해야 됩니까?
예, 예, 예. <laughs> 오시고 식사 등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네. 어떻게 몇 년 되셨죠, 하신 지?
아, 아니요, 가게 한 지는 여기서는 두 달째입니다.
예?
두 달입니다.
두 달.
예, 예, 두 달입니다.
아, 그 전에 어디서 하셨어요?
두 달 힘든 시기에 제가 이렇게 와갖고 처음부터 이래고 두 달 만에 손님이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, 사실은.
아, 와, 어, 놀라운 이야기네요.
항상, 예, 만석입니다, 항상.
와,
초저녁에는 만석이고, 한 여덟 시, 아홉 시쯤 되면 조금 이제 괜찮아집니다.
두 달밖에 안 되는데, 어, 노하우가 뭐죠?
예, 두 달밖에 안 노하우라기보다도 음식은 정직하다 생각합니다. 제 생각에는 음식은 항상 정직하다.
아, 예, 네,
손님들이 너무 잘 알아주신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제 생각에는.
놀랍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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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뭐 다른 그 노하우는 없답니다.
음, 아, 그래요. 예,
정직하게 최선을 다하고 손님들한테 그게 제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요. 앞으로 잘 되시기 바랍니다.
예, 예, 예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네.
예, 예.